신라시대 유물인 광주 지산동에 있는 오 층 석탑을 소개합니다. 천구백육십삼 년 국가지정문화재로 선정되었답니다. 받침돌 여러 곳이 훼손되고 몸돌도 몇 군데 훼손되었지만 호남지방에 남아있는 석탑 중 신라 하대 석탑으로는 아주 우수한 석탑으로 몇 개 남아있지 않아서 보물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. 석탑의 높이는 약 칠 점 이사 미터랍니다. 그러나 상륜부가 훼손되었답니다. 천구백오십오 년 수리 당시 사 층 지붕돌 위에서 사리봉안장치가 발견되었답니다. 그 당시 사리봉안을 국립중앙박물관으로 옮겨 보관되어져 있다고 합니다. 옛날 백주사라는 절터에 지산동 오 층 석탑을 보존하기 위해 상인 스님이 연화사를 세웠다고 하네요. 연화사 창건주신 상인 스님의 추모비도 있습니다. 백주사는 이름만 전해오는 사찰로 언제 세워졌다가 언제 없어졌는지에 대한 기록은 없습니다. 통일 신라시대 유물인 오 층 석탑을 보존하기 위해 상인 스님께서 세우신 연화사의 봉축 법요식 행사를 소개합니다. 층 석탑과 연화사를 방문하실 분은 주차 공간이 없으므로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세요.